울산 화이팅!
사, 삼, 이, 일, 고!
오.
경기 만나보겠습니다. 에스에이 파이팅이 나왔습니다.
언더 뛰는 거 반샷. 언더 반샷이야.
네.
야, 근데 음, 그쵸.
에스에이도 워낙 김보석 선수가 리더십이 있고 이제 약간 형으로서의 어 뭐랄까요, 동생들을 잘 챙기는 것도 있어서 물론 성격도 약간 있지만. 네.
야, 근데 확실히 그 생각보다 휴가철이기도 하지만
하나, 둘, 셋, 고!
오, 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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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. 삐 하나 더, 삐 하나 더, 오더, 삐, 삐 하나 더, 삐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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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들.
빨라요,
어어어?
어, 블루가
빨라요.
야, 태기가?
역으로 일단 올라왔습니다만 난전 끝에
아, 근데 반응이 문학준이.
아, 빨라요. 설 뒤를 먹었고요.
건너오는데 약간의 슬로우 비디오처럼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만 일단 난전 끝에 둘씩 나눠 가졌고요.
네. 와. 아직 모르죠? 아직 모르죠?
형, 나 민다, 라커로. 형, 나 로게.
어, A 돌려.
이원준과 이성근이 남아있는 상태인데 지금 시간이 많아서 박동혁 선수가 지금 로비에 있는 상태거든요.
근데 이게 예
이거 돌려도 되는 그림이에요.
돌릴 것 같은데요, 지금 느낌이?
네, 돌려도 돼요. 아니면 싸, 역으로 싸먹어도 되죠.
어, 계단으로 올라오나요? 아, 관계로 지나갔네요.
네.
예.
나 관계 기다리는 중. A clear하고 서래. 오케이.
어, 빠져줄게.
자, 일단 원거리로 레드가 좀 빠져나왔습니다. 에스에이 게이밍 그리고 꾹
근데 이게 올라가다 걸릴 수 있어요.
오, 한승구 이거
모를 수 있죠.
한승구!
한승구요?
모르죠?
한승 하나!
이성근!
자, 일 대일
이야, 일 대일, 일 대일. 근데 동선이 노출됐죠. 이성근의 동선 노출이 됐습니다.
어디, 어디요?
관계 하나 더 칠십.
박동혁은 이성근의 동선을 예측하면서 플레이할 수가 있는 거죠.
아, 일단 안전하게.
양 팀의 일단 키 플레이어라고 말씀드렸던 이 두 명의 선수인데요.
자, 그래도 설치됐다는 메시지 때문에 감을 잡을 수가 있어요. 이성근의 위치를요. 왼쪽, 오른쪽만 느끼면 되죠?
원샷만 미스를 하게 하면 어,
어!
이성근!
야, 이성근 역시 이성근!
아,
아, 일라야, 괜찮아.
내일이 이 주년이니까 집중할 수밖에 없는 샷이에요.
아, 네. 여자친구를 위한 샷이었어요.
그럼요. 헌납한 헌정샷.
네.